안녕하세요. 코드드래곤입니다. 오늘은 코레일톡에서 열차 출발 전과 도착 전에 미리 알림을 받을 수 있도록 설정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. 코레일톡에서 열차 출발 전과 열차 도착 전에 옵션에서 제공되는 항목에서 원하는 항목으로 설정을 해서 알림을 받을 수 있도록 설정하겠습니다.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레일톡 모바일 앱 실행합니다. 메인 화면에서 메뉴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측 상단에 선 세 개로 된 메뉴 아이콘 클릭하겠습니다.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아이콘 클릭하겠습니다. 설정 메뉴 중에서 알림 설정 클릭하겠습니다. 열차 출발 전 알림과 도착 전 알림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열차 출발 전 알림 항목 클릭하겠습니다. 미신청, 결제 완료 후, 열차 출발 두 시간 전, 열차 출발 일 일 전 네 가지 옵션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열차 출발 두 시간 전으로 설정해 두겠습니다. 확인 클릭해서 옵션 창 닫아주겠습니다. 열차 도착 전 알림 항목 클릭하겠습니다. 미신청, 열차 도착 오 분 전, 열차 도착 십 분 전 이렇게 세 개의 옵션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열차 도착 십 분 전 항목으로 설정해 두겠습니다. 확인 클릭해서 팝업 창 닫아주겠습니다. 열차 출발 전과 열차 도착 전 알림 설정 모두 완료했습니다. 변경한 알림 설정은 이미 발권한 승차권에는 적용되지 않고 새로 발권하는 승차권부터 적용됩니다. 알림 설정을 해놓으면 출발 전과 도착 전에 알림을 받을 수 있어 열차 시간을 놓치거나 도착역을 지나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열차 출발과 도착 전에 알림을 받도록 설정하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